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MW 박남준입니다. 한동안 영상을 좀 못 찍어서 촬영을 좀 못했었는데, 제가 이제 전 딜러사에서 이제 이번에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 도이치모터스 본사 건대랑 성수 사이에 있는 성수전시장으로 좋은 기회로 이렇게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한 한 달 정도 영상을 좀 촬영도 못했고 이제 이것저것 이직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옮기게 된 이유는 사실 본사다 보니까 굉장히 넓고 크고 다양한 전시차랑 시승차가 준비되어 있어서 뭔가 고객님들 이렇게 오셔서 상담 드릴 때 좀 더 유용하지 않을까, 뭐 그런 이유에서도 이렇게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연휴, 추석 연휴 다 지나고 나서 이제 출근을 시작하게 됐는데 11일 토요일에 좀 한적할 때 촬영하고 싶어서 주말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영상을 좀 찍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촬영하는 만큼 <laughs> 제가 또 엄청난 출고 차량을 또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에서 이제 근무를 시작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판매를 한 차량이 오늘 출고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앞으로 이곳에서 고객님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연락 많이 많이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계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출고 드릴 차량은 플래그십 세단 끝판왕입니다. i7, 전기차 i7이고요. i7 trim에도 이제 50, 후륜에 50, 4륜에 60, 그 위에 이제 상위 trim인 M70인 차량이 있는데, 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i7 M70입니다. 네, i7 M70 투톤 컬러 에디션의 차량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해당 이 라인을 기준으로 위쪽은 블랙 사파이어, 그리고 아래쪽은 Dravit Gray라는 진한 컬러의 individual 컬러의 차량입니다. 에디션 모델로 나와 있고, 사실 국내에서도 물론 돌아다니지만 그렇게 흔하게 진짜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은 또 아닙니다. 50, 60, M70 포함해서 이 실내가 화이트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 거는 이 M70 차량이 아주 유일하고요. 좀 시크한 멋을 자랑할 수 있는 블랙 시트의 차량도 있고, 우아하면서 좀 절제미가 있는 레드와인의 컬러, 아마로네 컬러의 차량, 그리고 항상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타르투포 브라운 계열의 색상이죠. M70 차량 같은 경우에는 oyster 흰색 시트로 지금 나오게 됩니다. 에디션 모델답게 individual 컬러로 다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 7 시리즈가 이제 S클래스에 있는 그 투톤, 굉장히 이 압도적이고 공도에서 봤을 때 정말 이 깡패 같은 한눈에 뭔가 이 사로잡힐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좀 자랑했는데 7 시리즈의 투톤도 진짜 못지않게 무게감을 좀 자랑해주고 있습니다. 이 투톤이 컬러가 굉장히 좀 다양하게 wrapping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위에는 검정 색깔로 wrapping도 많이 하시는데 이 차량은 진짜 순정, BMW 순정에서 나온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예쁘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똑같은 이제 Iconic Glow, 그릴 쪽에 블랙 kidney 그릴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원래는 이게 크롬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M70답게 고성능 모델답게 블랙 그릴로 지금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당연히 이제 스와로브스키 헤드라이트 크리스탈 DRL과 포함해서 전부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전면에서 보면은 뭔가 이 빛 때문에 투톤 컬러라는 걸 약간 좀 자각하기가 힘든데 사실 그대로 그 라인을 타고 후면을 보면은 이 Dravit Gray와 이 블랙 컬러가 굉장히 조화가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저도 처음에 차가 진짜 왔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사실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저희 지점 이제 팀원분들도 다 오셔가지고 <laughs> 구경하셨던 그런 차량입니다. 휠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크게 바뀌어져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없지만 정말 실내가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차량 중 또 하나인데 실내 한번 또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7 시리즈에서 이 화이트 시트 진짜 보기 힘들죠. 당연히 정규 모델의 컬러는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움을 이렇게 좀 자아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전부 다 이제 리얼 카본으로 다 들어가져 있고, 이제 바웰 윌킨스 스피커 또한 정말 찐 바웰 윌킨스 스피커라고 보시면 되죠. 뒷좌석인데 사실 이제 7 시리즈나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뭐 owner driven 차량도 있고 뭐 chauffeur driven 차량도 있는데 7 시리즈는 아무래도 좀 더 owner driven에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직접 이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데 그렇지만 이 뒷좌석도 정말 한몫 이 예쁨을 좀 가져가는 걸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 항상 제가 좀 판매를 했던 차량은 타르투포 아니면 블랙 시트의 차량인데 7 시리즈의 이 화이트 시트가 지금 적용되어 있는 걸 보니까 <laughs> 정말 너무 고급스럽고 정말 너무 예쁩니다. 이쪽 도어 트림도 당연히 이제 풀 메리노 가죽으로 전부 다 지금 들어가져 있고, 당연히 이제 시어터 스크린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항공 1등석을 좀 연상케 하는 다리를 쭉 펴고 누울 수 있는 그런 시트까지 안마의자 전부 다 또 동일하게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M70, 사실 정말 이 7 시리즈에서는 <laughs> 사실 이렇게 보기 힘든 그런 로고라고 보시면 되죠. 트렁크도 동일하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다 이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뒷좌석에 설치하실 수 있는 이 쿠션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화기는 이제 법적으로 차량 내 비치가 필수됐기 때문에 소화기도 항상 같이 넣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동 트렁크. 근데 이 i7 M70 뭔가 번호판이 당연히 이제 법인 차량이다 보니까 녹색 번호판이 들어가게 되어져 있는데, 그냥 일반 태극 문양의 번호판보다 저는 뭔가 이 녹색 번호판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무게감이 더해지는 그런 좀 차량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운전석 쪽 바로 보여드릴 텐데, 뭐 핸들이나 뭐 디스플레이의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따로 이렇게 뭐 변동사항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실내에 보이는 곳곳에 전부 다 카본으로 들어가져 있고, 7 시리즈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메리노, 풀 메리노 가죽으로 전부 다 들어가져 있고, 누가 봐도 진짜 앉아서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고 싶게 생긴 그런 운전석의 좀 모양인 것 같아요. 이 시트가 저도 지금 흰색 oyster 시트를 타고 되게 하얀색 시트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사실 7 시리즈에 적용되어 있는 이 흰색 시트보다 예쁜 oyster, 화이트 시트를 사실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 7 시리즈에 적용되어 있는 화이트 시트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뒤에 앉아서 진짜 포근하게 안겨있는 듯한, 진짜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정말. 이 썬루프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 ambient light가 들어오게 되죠. 이 파노라마 스카이 라운지라는 기능이고, 이렇게 저녁이나 좀 어두웠을 때 은은하게 비춰지는 저 ambient가 정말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7에는 i7 eDrive 50, xDrive의 60, 이 xDrive 당연히 M70, 이 상위 버전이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50이 후륜이긴 해요. 50이 후륜이긴 한데 60부터 뭐가 달라지게 되냐면은 이제 Executive Drive Pro라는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승차감에 진짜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기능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물론 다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지만 그 기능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음으로써의 차이는 정말 엄청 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 법인 대표님도 i7 60을 좀 보고 계셨는데, 60의 컬러를 이 브루클린 그레이 그리고 실내는 타르투포 색깔로 좀 보고 계셨어요. 근데 60 같은 경우에는 해당 컬러 조합이 그렇게 많이 입항되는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제가 M70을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렸고, 투톤을 너무나 마음에 들어 하셔서 이렇게 구매까지 오게 된 그런 차량입니다.
그 전에 이제 7 시리즈 long body 차량을 기존에 또 타고 계셨었어요. 그 차량은 이제 trade-in, 신차를 사게 되면은 신차 가격의 3%를 내가 구차, 지금 타고 있는 차를 정리를 할 때 나오는 중고가액에 더해져서 3%의 금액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차량을 구차를 정리를 하셔서 똑같이 BMW 파이낸셜로 운용 리스를 일으켜서 이렇게 차량을 구매하시게 됐고, 당연히 이제 리스료 지원이라든지 뭐 trade-in, 그리고 재구매 혜택, 그리고 월납입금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혜택 전부 다 받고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BMW에서 이제 가장 비싼 그리고 가장 좋은 이 7 시리즈 M70 i7을 저에게 구매를 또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뭔가 영광이었습니다. 제가 첫 이 도이치모터스에서 판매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의미를 이렇게 부여를 하고 싶었던 그런 차량이었고, 뭐 흔히 다들 아시겠지만 보기도 힘들고 판매하기가 그렇게 쉬운 또 그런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정말 제 영업을 하는 그 기간 동안 기억에 이렇게 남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실물로 봤을 때 너무 예뻤고 이거는 정말 나도 너무 갖고 싶다. <laughs> 근데 너무 비싸다. 제가 이 i7 M70을 좀 탈 수 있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이치모터스 본사 성수전시장, 건대 입구와 성수 사이에 있는 전시장이고요. 본사다 보니까 되게 사옥 같아요, 여러분들. 엄청 크고 다양한 이제 전시차와 좀 보실 수 있는 전시차, 그리고 좀 시승해 보실 수 있는 시승차 정말 많으니까 편하게 그냥 정말 문의 주시면은 제가 뭐 시승차나 전시차 잘 준비해서 꼼꼼하고 좀 자세하게 상담 안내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i7 M70 대형 플래그십 BMW 기술의 진짜 집약체인 차량 이렇게 오늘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봤고, 뭐 M70 외에도 다른 뭐 i7이나 뭐 다른 7 시리즈 아니면 다른 차종도 다 좋으니까 편하게 이렇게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은 바로바로 상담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새벽 1시까지는 문의를 전부 다 받고 있으니까 정말 저녁에 편하게 퇴근하시고 이제 유튜브 보시다가 전화번호 딱 전화해 주시면은 바로바로 안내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요일에 출고를 할 예정이고요. 지금 해외에 계셔가지고 잠깐 저희 전시장 차고지에 이렇게 실내 차고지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직 썬팅이랑 뭐 유리막 코팅이랑 아직 작업은 들어가진 않은 상태고 월요일에 오시기 전에 작업해서 인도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월요일에도 예쁘게 잘 출고 드리고 다음 영상 또 출고 영상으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BMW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박남준 주임이었습니다. 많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